때 학생들의 눈과 귀와 입을 열기 위해서는 조금 질문을 그전과는 달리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어떤 질문들 많이 하세요? 그러면 어떤 개념에 대한 질문, 그 다음에 생각의 어떤 폭을 조금 넓혀서 대답을 좀 듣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으로 던지시는 질문들, 그 다음에 요즘 친구들에게 뭐 어떤 분야에 관심 있냐 이런 거 물어보면 사실상 너무 많기도 하고 너무 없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입을 잘 안 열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학생들이 짧은 쇼츠나 릴스나 이런 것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렇게 뭔가 설명이 길어지고 질문이 길어지고 생각의 폭을 많이 이렇게 요하는 그런 질문들을 받았을 때 이것이 입력이 돼서 출력할 때까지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그걸 정리해서 내뱉는 것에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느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좀 명확하고 간결하게 해주시고요. 원하는 대답이 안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사실 많습니다. 그랬을 때도 야, 그건 아닌데 이렇게 하시기보다는 아, 그래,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긍정적으로 수용해 주시고, 수업 시간에 이렇게 좀 열린 질문, 닫힌 질문을 균형 있게 좀 해주시면 분명히 우리 교수님들이 원하시는 그런 답을 좀 이끌어낼 수가 있을 거고요. 다음 대화가 끝난 다음 그것을 조금 정리하셔서 다시 한번 이제 제대로 잘 들었는지 확인해 주시는 단계. 그래서 봤는데 이렇던데요. 뭐 이런 말. 그러니까 잘못된 어떤 정보를 가지고 확신을 하면서 이렇게 대화를 시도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보통은 교수님들이 그 어디서 들었는데요? 어느 유튜버가 그랬는데요? 이렇게 뭔가 출처 확인, 팩트 확인을 먼저 하시는데, 이제 그렇게 되면 학생들도 사실은 본인의 의견을 전면 반박을 당한 거고 부정당한 거기 때문에 그 대화 자체가 긍정적인 대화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럴 때는 사실 이건 학생들뿐만 아니라 배우자와 소통할 때도 그렇고요. 동료분들과도 마찬가지고 뭔가 공감대를 형성하는 좀 따뜻한 언어로 수용의 화법을 사용해 주시면 적이 생기지 않습니다. 갈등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스피치를 정리해 보고요. 학생들은 왜 그렇게 옷을 입고 다니는지, 왜 그렇게 표현을 하는지, 왜 그렇게 이해력이 떨어지는지. 보통의 사람은 자기 중심적이라서 나는 안 그런데 저 사람은 왜 저럴까라는 생각을 많이 한대요. 어디를 가나, 어떤 조직을 가나, 어떤 군중 속에 들어가나 또 있다고 하니까요. 아, 대다수는 나랑 안 맞는 사람인 것이 정상이군. 그것이 정상이라고 해서 그럼 난 내버려 두겠어 라고 하면 이제 소통하기 어려워지는 거고요. 그렇다면 이 안 맞는 사람과 어떻게 조금 덜 스트레스 받으면서 소통을 이어나갈지에 대한 힌트가 좀 필요해요. 나만을 위한 특별한 제품 열광합니다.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커스터마이징화된 뭐 운동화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제품이 나에게 어떤 경험을 시켜주느냐를 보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직접 그거를 찾아보고 뭐 어디가 좋대요 이런 거 이제 귀찮은 거야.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. 왜냐면 그 시간에 전 다른 걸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인플루언서가 이게 좋대요 그러면 그거 사는 거예요. 내가 보고 있는 채널에 누가 아, 이게 괜찮던데요 그러면 그거 그냥 사는 거죠. 그런 형태로 이제 시성비를 따지게 된 거고요. 얘는 M이니까, 얘는 G니까, 얘는 알파니까 이러겠지라고 하면 이제 또 다른 또 벽이 생기는 것 같고요. 각자가 살아온 시대 문화적 배경이 다르니 소통 방식의 차이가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야 또 다른 세대를 이해하는 어떤 마음의 폭이 좀 커질 것 같습니다.